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주어질 글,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그러니까 요 글 뒤에 이어질 내용. 그럼 요 끝에 거랑 연결될 걸 찾으면 되겠지, 그지? 음, 순서대로 나와 있으니까 우리 그냥 해석을 하자고. 천팔백이십, 천팔백이십사 년에 Peru won its freedom from Spain. 페루는 스페인으로부터 자유를 어, 얻었다, 획득했다 이거야.
어렵.
스페인이 그 남미 쪽 다 가지고 있었지, 그지? 어, 남미 쪽 다 가지고 있었잖아. 그 유명한 얘기 있잖아. 스페인이 전쟁을 하러 배를 타고 거기까지 갔는데 배에서 딱 내렸는데 다 기진맥진한 거야. 근데 거기서 열매를 발견하고 뭐를 타먹었어? 코코아를 타먹었지. 그리고 힘이 나가지고 다 때려 부쉈잖아. 그래서 전쟁에 승리했... 몰라? 그게 이제 초콜릿의 시초가 된 거야. 그걸 먹고 힘을 냈다는. 아, 진짜 무식이 단독 드리블을 하는구나 아주. 자, 그냥 내가 항상 얘기하듯이 내가 무식한 게 아니라 너넨 정상적인 거고 내가 똑똑한 걸로 결론을 내자고. 아니, 교과서에도 나오는 건데. 페루가 스페인에서 자유를 획득했대. 이거 독립했다는 얘기지.
네.
곧 soon after, 그냥 곧이야, 곧. 곧 사이먼 볼리바르. 어, 이거 장군인데? 어, 장군. 근데 어떤 장군이야? 이거 교과서에 나오는 것 같다. Who had led the liberating forces. Liberating forces. 해방군 정도. 군, force 힘이니까 무력, 군대. 해방군을 이끌었던 장군 사이먼 볼리바르는
Led가 이끌다예요? 아,
오, 대박.
아, 말하고 알았어요.
볼리바르는 볼리바르는 그럼 주어 나왔잖아. 동사 어디 있어?
콜, 콜, 켈, 텔?
그치. 얘가 볼리바르라는 장군이 이거지. 소집했다 이거지. 어? 소집했다. 뭐를?
만남.
어, 모임을, 하나의 모임을 소집했다 이거지. 근데 왜, 왜 모임을 소집했지? First 버전이니까. 초판이네, 초판.
아,
초판. 아, 처음 버전. 첫 버전. 뭐해?
헌법.
이거 배운 적 없어? 있을 텐데? Constitution? 헌법? 없다고? For the new country. 새로운 나라의 새로운 나라의 헌법의 초판을 쓰기 위한 모임을 소집했다 이거야. 그러니까 무슨 헌법 연구회 같은 걸 소집을 한 거지. 이제 우리나라도 독립했으니 어? 스페인의 법을 따르지 말고 우리의 법을 만들자 이렇게 했을 거 아니냐고. 자, 마지막에 뭘로 끝났어? 헌법 만드는 모임을 소집했대잖아.
음,
After the meeting, 그 모임 이후에. 모임이 나와야 되겠지? 사람들은 원했다. Do something special. 특별한 것을 하기 원했다. 볼리바르가 나왔고 to show their appreciation for all he had done for them. 하, 여기 사람들이 나왔지?
네.
여기까지 중에서 사람들이 누구야? 요 사람들 가리키는 거.
Them?
어디 있어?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치. 여기 있지. 어.
네.
또.
Their. 아,
그치? 그럼 이제 끝난 거요. 아, 얘기 끝난 거요. 끝장났어, 이제.
their은 아니에요?
어디?
쇼 다음에
어디 안 보여, 나는.
Their appreciation.
어, 그렇지. 잘했어. 이것도야. 파란색이나 빨간색이나. 이거까지. 자, 얘네들이 다 누구야? 어, 사람들이요, 사람들, people이요. 그러면 사람들은 뭔가 특별한 것을 하기를 원했다. 누구에게?
우리
볼리바르 장군에게 뭔가 특별한 걸 해주고 싶었던 거지. 근데 뭐 하려고?
보여줘.
보여주기 위해서. 이게 뭐야?
감사. 감사해.
그렇지. 이때는 감사지, 감사. 감사를, 그들의 감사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근데 뭐에 대해서 감사? 그가 그들을 위해, 그가 그들을 위해 had done, 해왔었던 그 모든 것에 대하여.
했던
어? 여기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 아니야. 이렇게 all that 이렇게 그가 그를 그들을 위해 그가 그가 누구야? 볼리바르.
우리가
Them은 누구야? People. 그 볼리바르 장군이 사람들을 위해 해왔던 모든 것에 그들이 감사함을 표하기 위해서 볼리바르에게 뭔가 특별한 것을 해주기를 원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람들은 다시 제공했다. 그에게 뭐를?
물
선물을 제공했다. 근데 선물은 선물인데 one million 페소. 페소가 뭐야?
감사해.
어, 돈 단위, 화폐 단위. 백만 페소 선물을 준비했다. 근데 그게 백만 페소가 얼마인지 우리가 알아, 몰라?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아주 큰 양의 돈. 그 시절에는, 그 시절에는 아주 큰 돈. 백만 페소의 선물을 그에게 제공했다. 선물을 제공했어. 볼리바르가 잘 좀 난 놈이야. 똑똑하고 되게 뛰어난 놈이야. 그러면 이 돈 받을까 안 받을까?
안 받아요.
받아요.
안 받아야 정상이지, 그지? 안 받아야 정상이야. 받을까 안 받을까?
받아요.
받아요.
받아요. 뒤에 거 잠깐 보자. 내용을.
그럼 그 시절에는 그 수거예요, 그죠?
맨날. 응?
나중에
그 날들에는, 그 날들이 언제야? 그 시절이겠지 당연히. 그걸 뭘, 이게 무슨 숙어야? In these days는 뭐야?
이제
그럼 in those days는 저 시절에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떨어져 있으니까 those 썼겠지, 그지?
아,
어. 그냥 상식적인 거야 이거는. 숙어라고 보면 안 돼. 그럼 세상 모든 영어가 숙어야? 볼리바르는 받아들였다, 그 선물을. 그리고 난 다음 물었다. How many slaves are there in Peru? 페루에는 얼마나 많은 노예가 있습니까?
뭐,
아, 이 새끼 이제 감동 준비하는데? He was told. 이거 뭐야 이거?
말,
이거 말하면 벌써 틀린 거야.
들음 대답 들은 말.
대답하면 틀린 거야.
음,
네가 얘기했잖아.
들은 말 아니야?
어, 들었다라고 해서 그래야지. 수동이니까. tell에 tell이 말하다지.
네,
그럼 be told는 말한 걸 반대지. 그러면 그는 말하여졌다. 그 강제로 말해! 말하여진 거야. 그게 아니라는 거야. 들었다는 뜻인 거지. 수동은 반대로. Give가 주다잖아. 그럼 be given 하면 뭐라고 해석해?
네, 받아,
받았다 이렇게 해석하잖아. 단지 주어가 사람일 때, 사람일 때, 사람일 때만 그렇게. 그 사람은 들었다. 그가 누군데? 볼리바르. 들었다. 뭐라고 들었대? There are about three thousand. 몇 명 정도 있다고? 삼천 명 정도 있다고 들었대. 삼천 명. And how much does a slave sell for? How much가 얼마야? How much가 얼마냐? 씨. 얼마냐 뜻이지, 그지? How much가 얼마냐? 이거지, 얼마냐? 그리고 너네들 이거 잘 모를 만한 게 요거거든. Sell? Sell이 뭐야 뜻이?
팔,
팔다지. 그럼 얘 해석해봐. 노예가 판다? 얼마에 판다? 말도 안 돼.
아니 아니 안 돼.
안 되지. 된다 그러면 죽여버릴 거야. 말 안 되는 거야. Sell은 뜻 자체가 자동도 되고 타동도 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 수동도 되고 자동도 되고 수동도 되고. 그러니까 sell이 팔다잖아. 팔리다도 된다고.
음,
팔리다도 되는 동사라고. 그런 동사가 되게 많아. Read 있지, read. Read.
네,
이거. 이거 읽다도 되지만 뭐도 돼? 읽힌다 안 도 돼. 또 있는데? 또 뭐 있지? 아, 또 기억 갑자기 좀 아까 얘기하려는데 기억이 안 나네. Read, sell. 또 뭐 있는데? 또 이게 팔다, 팔리다 이런 식으로 사용돼 둘 다. 그럼 이제 이게 이해가 되는 거지. 아, 노예가 얼마에 팔리니 이거야. 노예가 얼마에 팔리니? 그는 원했다, 알고 싶었다. About three hundred fifty peso for a man. 남자 한 명에 삼백오십 페소요. 가 바로 그 답이었다 이거지. 자, 얼마라는 답이 나왔어. 그 다음에 이어질 말. 그러면 볼리바르가 말했다. 이거 도치된 건데 이 도치는 간단한 게 주어, 동사, 땡, 땡 나오면 이거 순서만 뒤집은 거야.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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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주어 이렇게 순서만 뒤집은 거야.
이렇게 순서만 이렇게 뒤집은 거야. 도치야, 도치. 그러면 이라고 말했습니다. 볼리바르는 이런 식으로 도치가 된 거야. 연결은 이제 뒤로 가겠지, 이렇게. 그러면 내가 I'll add whatever is necessary to these millions pesos you have given me, and I'll buy all the slaves in Peru and set them free. 여기까지야. 자, 집중해. 중요한 거 이제 나왔어. 이 백만 페소. 이 백만 페소가 뭐지?
아니,
너희들이 나에게 주었다. 완벽해, 안 해?
아니,
안 해?
네.
어, 그렇지. 너희들이 주었어, 나에게. 뭘? 그치, 없잖아. 직접 목적어가. 하, 아이오, 아이오, 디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없지?
음,
너희들이 나에게 주었던 그 백만 페소에, 백만 페소에다가 그 무엇이 필요하든지 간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추가하겠다 이거잖아. 아, 이해가 안 가? 이 뒤에부터 읽고 다시 갈게. 나 모든 노예를 사버릴 거야. 페루에 있는 모든 노예를 사버릴 거야. 그리고 뭐 할 거냐면 set free, 풀어줄 거야. 그들을 set them free, 다 풀어줄 거야. 그치? 다 살 거야, 다 풀어줄 거야. 그랬어. 그 애들이 모아준, 시민들이 고맙다고 모아준 백만 페소로 이 노예들 다 해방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
없지? 그러니까 쓴 거야. 나 내가 돈 더 낼게. 돈 더 낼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러니까 필요한 무엇이든지 간에가 뭘 뜻하겠어?
금액,
돈을 뜻하겠지, 그지? 필요한 돈 얼마야? 얼마면 되겠니? Whatever is necessary. 필요한 무엇이든지 내가 추가하겠다. 왜? 이 너희들이 나에게 주었던 이 백만 페소에다가 필요로 되는 어느 금액이든지 내가 추가하겠다. 그래서 나 노예 다 살 거야. 그래서 다 풀어줄 거야. 이렇게 표현한 거 아니냐고, 그치? 그러니까 이게 흐름상으로 봐야지. 여기서 그러면 너네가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어디야? 이 부분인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 잠깐 볼게. 잠깐만 봐. 이게 문장 구성상 뭐야, 성분이?
명사.
응?
명사.
명사. 명사. 좋은 대답이야. 아, 개쩌는 대답이야. 음, 백 점짜리 대답이지.
저거.
얘가 바로 그치, 목적어인 거야, 목적어. 목적어니까 당연히 얘는 무슨 절?
명,
명사절. 이거 어제 고이 수업 때도 했어. 고삼 수업 때도. Whatever 이런 거 나오면 뜻이 몇 가지밖에 없다?
두 개,
두 가지밖에 없다. 하나는 뭐?
이름,
무엇이든지. 하나는 무엇이더?
뭐 이게
라도 무엇이든 간에 이게 양보로 사용되는 경우 딱 두 가지밖에 없다고. 그럼 무엇이든지 이렇게 사용되는 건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
무엇이든지 간에, 무엇이더라도는 부사절.
부사절.
그럼 얘는 무슨 절이겠냐고?
명사절.
명사니까 무엇이든지 필요로 되는 무슨 돈이든지 내가 추가하겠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지. 응? 그렇게 하다 보면 머릿속에서 정제가 되고 이제 해석이 된다고. 이게 whatever is necessary 할 때 만약에 선생님들이 미쳤어 갑자기. 야, 이번 기말 시험은 다 죽여버리겠어. 그리고 여기다 밑줄 딱 치고 다음 중 이 밑줄 친 부분과 같은 용법으로 사용된 것은 이렇게 물어보면 이게 고이에서 시험 문제 나왔어. 육고에서 실제로 나온 문제야. 프린트 나눠주고 이거 시험 냈단 말이야. 고이에서. 이 밑줄 친 것과 같은 것을 찾아라. 그럼 명부.
영.
그렇지. 명, 명사절을 찾으면 되는 거야. 명사절을. 명사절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뒤가 간접. 네?
명사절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If ever 그리고
그래, 눈에 기억나잖아. that절, if whether절, 의주동 이것처럼 문장의 주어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 보어 자리에 쏙쏙 들어가 있는 거. 그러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중요한 거야, 안 중요한 거야?
중요한.
중요한 거지. 그 얘가 빠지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얘가 부사겠어?
아니요.
아닐 거 아니야, 그치? 그게 명사라고 하라고 그럴 때. 목적어, 주어, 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명사절. 근데 이게 들어가 있는 부분을 딱 봤더니 나머지 부분이 다 완벽해. 그럼 부사절인 거야. 쓰레기인 거야. 완벽한데 이게 왜 필요해? 이건 부사절인 거지. 나는 더할 것이다. 뭐를? 어? 이게 없으면 안 되겠네? 아, 명사절. 목적어구나. 필요한 거 다 내가 댈게. It make no sense to free a nation unless all its citizens enjoy freedom as well 이라고 이제 얘기를 여기까지 했나봐. 큰 따옴표가 찍혀있어. Make no sense 뭐야?
말이 안 돼.
그치. Make sense가 말이 된다, 이치에 맞다라는 뜻이야. Make sense가 말이 되다, 이치에 맞다. Make sense가 말이 되다, 이치에 맞다. 음, 그런 뜻이야. 그럼 make no sense니까 말도 안 돼.
말이 안 돼.
뭐 이런 거지, 그치? 그러니까 it 그것은 그것은 자유, free a nation, 한 국가를 자유롭게 하는 데에는 말이 안 된다? 그럼 이거 뭐야? 뭐가 좀 이상하지 않아? 그럼 뭘 눈치챘어야지. 아, 얘가 가짜고 얘가 진짜인 거야 보다.
음.
그지? 아, 이게 이런 게 자꾸 이게, 이게 돼야 돼 스스로. 그래서 내가 혼자 해보라는 거야. 열 번 들어도 이거 나중에 딱 시키면 안 해. 못해. 이거 집어넣어야 한 국가를 자유롭게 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랬더니 또 그래. 선생님, 그게 뭔 말이에요? 뭐 말이 어떻게 돼요? 말이 되지. 어디까지 봐야 말이 되는 거야?
뒤에.
이걸 봐야 말이 되는 거지. 이걸 봐야. 뭐 하지 않으면, 뭐 하지 않으면 모든 시민들이 역시 또한
if
역시 또한 자유를 즐기지 않는다면, 그지? 야, 모든 시민이 자유롭지 못하다면 한 국가를 자유롭게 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이거지.
아니요.
국가를 자유롭게 한다는 건 말이 안 돼. 그 말이 안 맞는 말이다 이거지. 시민들이 자유롭지 않은데. 그러니까 노예를 해방하겠다. 돈 고맙다. 내가 노예 해방하는데 쓸게. 내가 들어가는 더 들어가는 돈 내가 얼마든지 낼게. 이렇게 얘기한 볼리바르 장군 얘기인 거야. 그래서 페루에 가면 돈에 이 사람 얼굴이 나와.
음.
돈에 이 사람 얼굴이 나온다고. 근데 어떻게 하는 줄 알아? 개정된 교과서 너네 전에 어, 이천구 년 개정 교과서 그 진광고등학교 일 학년 삼 과에 돈에 관련된 과가 있는데 거기 나온 사람이야. 거기 나온 사람이야. 영어 지문에서 이렇게 돌려막기를 한다고. 다 여기 나왔던 게 저기 나오고 저기 나왔던 게 여기 나오고 이 얘기할 만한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돼서 나온다는 얘기야.